시아야, 우리 어디가? 응. 시아 졸업식 잘할 수 있어? 어? 뭐에 가서? 응?
진짜 눈이
졸업식 하는 청소년 수련원에 왔습니다. 김시아 저기 있네.
어린이 화가상 김시아. 위 어린이는 그림을 그릴 때 풍부한 상상력과 남다른 표현력을 보여주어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26년 1월 22일 킹덤아이 어린이집 원장 김지혜. 감사합니다. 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살지만 흔들리고 우울할 때도 있지만 서로 행복하자.
킹덤 친구들 졸업 축하해요. 앞으로 더 멋진 어른으로 성장하세요. 안녕.
답사가 있겠습니다.
엄마, 아빠 고맙습니다. 엄마, 아빠의 크신 사랑과 선생님의 따뜻한 가르침으로 저희가 이렇게 씩씩하게 자랄 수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졸업생들의 졸업가가 있겠습니다.
아침마다 모여서 재미있게 지내던 사랑하는 유치원이 떠나가게 되었네. 우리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어깨도 눈에 듬뿍 잘할 거라고 보자. 세상에 좋은 거 모두 주고 싶어
나에게 커다란 행복을 준 너에게
때론 마음 아프고 때론 눈물도 흘렸지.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세상에 좋은 건 모두 드릴게요. 나를 가장 사랑하신 예쁜 우리 엄마. 때론 마음 아프고 눈물 흘리겠지만 엄마 정말 사랑해, 정말 사랑해요. 엄마를 생각하면 왜 눈물이 나지? 엄마 사랑해요.
우리 처음 만났던 어색했던 그 표정 속에 서로를 놓기가 어려워 망설였지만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 아쉬움에 남긴 채 돌아서지 마. 안녕 안녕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돌아가 해요.
졸업 축하해요.
자, 우리 시아 사랑해요. 제일 잘했죠, 할아버지.
우리
제일 잘했죠.
오빠 너무 많다.
어,
하나, 둘, 셋.
시아 뭐 이리 많냐 너? 시아 거 상장이야? 김시아, 오, 화가상 증명 졸업서. 시아야, 나가서 우리 사진 찍자. 오, 우리 시아 거 여기 있네. 좀 이따 마지막에 가져가자, 사진 찍고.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김치. 여기 보세요.
그거 선물 시아 거. 시아가 들고.
오, 우와, 앨범이다.
우와.
드디어 보네, 엄마가.
졸업식 잘 끝냈고요. 아이들 할머니 할아버지 차 타고 가고 저희는 이제 쿠쿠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졸업식 점심 먹으러 쿠쿠 왔어요. 우리 쿠쿠 왔지? 너희 먹을 거야? 가. 가지러 가. 지금 뭐 먹어? 맛있어? 시아는 뭐 먹어? 어때 맛이? 시아 2차전. 귀엽게 생겼는데 그거 먹을 거야? 먹어봐. 어때? 맛이 어때? 봐봐, 안에 뭐 들어있어? 오, 언니가 줬어? 응. 우와, 언니가 초등학교 가면 쓸 수 있는 거 이렇게 많이 줬네.
아, 귀여워.
축하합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시아야, 졸업 축하합니다.
야, 축하해.
고모가 준 선물이야.
야, 고모가 돈도 줬어? 아,
사랑하는 시아에게.
잘 읽어봐.
시아야, 고모야. 우리 시아 오늘 졸업식 너무 축하해.
아무리 뷔페를 안 온다 해도 지금 1시간 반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계속 먹고 있어요? 시은이도 그러고? 시은이 지금 아이스크림 몇 개째예요? 어? 두 번째예요? 이야, 진짜 시은이도 두 번째야? 한 번째? 이야, 오늘 아주 뽕을 뽑겠네. 뽕을 뽑았어. 코코랑 졸업식 했는데 어땠어? 잘 안 되고.
재밌었고 맛있었어. 안녕. 친구가 졸업하고 학교 잘 가.
다
잠깐만, 피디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래.
안녕히 계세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안녕.
친구들하고 보자. 친구들하고 보자. 친구들 재밌게.
너무 더 좋았는데 이제 곧 있으면 친구들 못 만나서 좀 속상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작은 집안 선생님 이제 못 봐서 속상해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답사가 있겠습니다.
답사! 엄마 아빠 고맙습니다. 엄마 아빠의 크신 사랑과 선생님의 따뜻한 가르침으로 저희가 이렇게 씩씩하게 자랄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아우들아, 킹덤아이에서 나누었던 소중한 추억들을 가슴 깊이 간직할게. 인자하신 원장님과 다정하신 선생님들 사랑해요. 우리는 킹덤아이 어린이집을 잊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훌륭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6년 1월 22일 졸업생 일동. 아침마다 모여서 재미있게 지내던 사랑하는 교시모는 떠나가게 되었네. 우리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어깨 동무의 동무 잘 있거라 또 보자. 동무들아 랄랄라 기쁜 노래 부르며 많은 재주 태우고 교시모는 떠나네. 우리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어깨 동무의 동무 잘 있거라 또 보자. 어깨 동무의 동무 잘 있거라 또 보자. 이 세상에 좋은 거 모두 주고 싶어. 나에게 커다란 행복을 준 너에게 때론 마음 아프고 때론 눈물도 흘렸지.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싱그러운 나무처럼 쑥쑥 자라서 너의 꿈이 이루어지는 날 환하게 웃으세요. 햇님보다 소중한 너, 이 세상에
좋은 거 모두 주고 싶어.
주고
세상에 좋은 건 모두 드릴게요. 나를 가장 사랑하신 예쁜 우리 엄마, 때론 마음 아프고 눈물 흘리겠지만 엄마 정말 사랑해, 정말 사랑해요. 싱그러운 나무처럼 쑥쑥 자라서 나의 꿈이 이루어지는 날 환하게 웃으세요. 엄마를 생각하면 왜 눈물이 나지? 이 세상에 좋은 건 모두 드릴게요. 엄마 사랑해요.
우리 처음 만났던 어색했던 그 표정 속에 서로 말 놓기가 어려워 망설였지만 음악 속에 묻혀 지난 수많은 나날들이 이제 돌아갈 수 없는 아쉬움 됐네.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 아쉬움을 남긴 채 돌아서지만 시간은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겠지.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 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부르던 그 노래는 이젠 기억 속에 묻혀진 추억이 됐지만 우리들 맘엔 영원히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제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돌아가요.